오늘은 제가 좀 되게 좀 힙하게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지금 입술색도 완전히 죽여버렸고요. 여기 여드름이랑 피지는 좀 모른 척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스모키 메이크업도 살짝 해봤거든요. 여기 아이라인 잘못 그린 것도 좀 무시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모자도 되게 힙해요. 이렇게 처음 모자를 써봤는데 이 모자를 사고 나서 처음 써봤는데요. 어쨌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수강 신청도 하고 지금 오늘 이제 학원을 갔다가 공부를 하고 오늘 훠궈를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떨려요. 어머, 어머 쓰레기통에. 지금 굉장히 어, 흥분, 초흥분 상태라서 빨리 학원을 가가지고 흥분을 좀 가라앉혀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화장도 잘 되기 때문에 기분이 특히 좋아요. 음, 어쨌든 빨리 가볼게요. 오늘 이 모자를 쓰고 갈지 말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쓸까요? 쓰지 말까요? 근데 학원에 이러고 가는 거 좀 에바긴 해.
안녕하세요. 지금 퇴근하고 와가지고 얼굴이 좀 알싸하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뭐 해야 돼 근데? 너가 말한 거 없는데?
안 내놨나 보다.
아, 아 그래.
미니 거바로 드실 거죠? 아, 그래?
있지? 맞지?
와주세요.
아니.
이렇게 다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추가했고요. 육탕이랑 백탕으로 했고 생새우 먼저 추가했고.
쌀이 니가 꺼내니?
아, 죄송해요.
음, 맛있다. 니 저번에 다닌다고 했던 학원 다니는 거야? 어때? 괜찮아? 어?
왜 이렇게 안 끓어?
응, 그래. 어. 그럼 일부러 시간 빨리 못 처먹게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야, 피부로 하세요. 피부로 보가자.
지금 완전 에이스 하기 직전이야, 지금.
나도 지금 존나 에이싸.
<laughs> 되게 유튜버 같다, 너.
님 제 유튜브 본 적 있으세요?
보다가 사실 껐어요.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근데 맨 처음 게 올렸을 때 그때 봤거든요. 근데 너무 그냥 들어가서 너무 오줌 쌀 것 같아서 그냥 꺼버렸어요. 죄송한데. 릴스는 덜 오글거리는데 유튜브는 진짜 오줌 쌀 것 같아가지고
어떤 부분이 오글거리세요?
그냥 얼굴부터가 오글거려서 그 표정부터가 죽이고 싶어가지고 진짜 열받으세요.
근데 나도 내 친구가 유튜브 한다 하면 못 볼 것 같아.
음.
구독은 하셨어요?
아니에요?
안 하셔도 되세요? 하기 싫으면.
아니, 하기 싫은 건 아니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나왔다고. 구독할 여지도 없었어요. 죄송하지만 그냥 바로 나와버리셔가지고. 유튜브 다 됐니? 유튜버?
아가리.
오케이. 맛있다. 괜찮지 않음?
음. 그냥 딱히 맛이 안 나세요.
완전 맛있는데? 응?
땅콩 소스 맛만 존나 나세요.
얘 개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야, 올려봐. 빨리 먹고 올려봐. 어, 아니, 아니. 뭐? 내 거를 하나씩 여기 내 숟가락에 올려보라고요.
뭐?
아니, 내 숟가락에 올려보라고.
뭐를?
이거를 안 올라가고 있잖아.
음.
아. 어, 호흡 차차 맞네.
오케이, 말이.
아, 아, 아.
이게 그대로 넣자.
그래? 오, 천재는.
당연하지. 아, 있었어?
개춥다. 예, 이건 좀, 아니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오히려, 아, 음, 음, 오히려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오,
이 이름 뭐야? 버블 하트.
음. 이름 기억해주세요.
네? 이건, 아, 이게 섞어 바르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걸로 약간 베이스를 깔고, 어, 고객님 듀얼이잖아요.
음, 죄송.
자리 있나? 괜찮지 않아?
음, 음, 얘도 예쁘다.
맞지?
얘, 근데 얘는 좀 덜하네.
응.
아, 너무 추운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저 죽을 것 같아, 진짜.
이제 어디 가는지 말해주세요.
죄송한데 지금 각도가 깝히셔가지고.
근데 여기서 더 못 올려가지고 좀 쪽팔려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올리시면 안 돼요? 넌 이렇게 하면은 유튜버가 될 자격이 없어.
네. 응?
너 장난 아니?
왜?
너 셀카봉을 들고 다녀야지. 내가 막 유튜브를 한다면 그래 다닐 수 있지 뭐.
이제 어디 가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저도 니, 님을 따라가는 걸 잘 몰라가지고.
저희가 이제 소품샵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걔네 존나 니깔이다.
아, 귀여워. 어떡해. 어. 야, 이거 귀엽지?
응, 귀엽다.
나는 케이스 좀 사야겠어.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이거 살까?
얘를 잘 울린다.
그치? 근데 여기서 뭐가 제일 예쁜 거 같음? 야, 나한테는 이게 제일 잘 어울리잖아.
응.
헐, 이거 뭐야? 이거 얼마야? 하나 사야겠다. 야, 이거 살까? 나 원래 이거 살라 했었거든.
사라.
얼마게?
구천 원.
칠천 원.
아, 괜찮나 사.
사야겠다. 뭔가 좀 살짝 오버핏 티셔츠 갖고 싶어서. 일부러 할까, 그냥.
이거가 여기 밑에 이 구멍이 없을 거예요. 앞으로랑 그냥.
네, 이제 헤어질게요.
안녕히 가세요.
잘 가세요.
지금 되게 열받는다. 손을 되게 흔들면서 정색하고 있는 게 되게 킹받아.
꺼지세요. 바이! 조심히 가! 짐색이 나왔습니다. 다시 하자. 하나, 둘, 셋. 짐색이 나왔습니다. <laughs> 개웃겨. 와, 노을 진짜 예쁘다.
나무에 가려.
그니까. 이거 진짜 카메라로 절대 안 찍힘.
와, 근데 진짜 예쁘다. 그치?
추천, 추천. 시나모롤 그려져 있는 마로마로 레몬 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먹.
<laughs> 안 들릴 듯. 맛있어? 나 입에 넣어줘.
쉬어. 쉬어.
오! 개셔.
맛있다.
음!
제가 아침을 아침을 싸왔거든요. 진짜 존나 배고파가지고 아사할 것 같아서 빨리 먹어볼게요. 먹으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퉁퉁 부었다, 봐봐.
나 누군지 알았어, 이제. 이제 이게
다 얘기했잖아. 아, 진짜 개 아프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마이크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마이크 들이 <laughs> 개웃기다.
아니, 왜? 아니.
이제 네일 아트는 다 했고요. 이제 여기 앞에 있는 호떡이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호떡을 사러 한번 가볼게요.
이거 완전히 텅텅 비었어.
<laughs> 어, 파리 날리네, 레알.
나 파리 날리고 있어 지금. 여기 왜 이렇게 맛있어?
아, 개 배고파.
먹어봐.
아니, 시켜서 주는 게 레알 호감이지.
겁나. 지금 만들고 있는 사람이 사장님이거든?
음.
사장님만 치즈 호떡 만들 수 있어.
진짜?
응.
음, 너무 예뻐. 음, 맛있어. 이거 뭐지? 야, 나 진짜 심하게 흘렸어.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까지.
어. 아, 씨댕. 하필 흰색일 때. 그래, 흰색인데 이렇게.